삶은 계란 건강식이라고 매일 드시죠? 그런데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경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음식이랑 같이 먹기 시작한 뒤부터 혈관이 가장 먼저 막히기 시작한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노년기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차고 심장 쪽 문제로 힘들어지는 분들 계시죠? 식습관 하나하나 물어보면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계란을 수십 년 동안 아무 의심 없이 같은 조합으로 드시고 계셨다는 겁니다. 저는 식품 영양학을 삼십 년 넘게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식습관을 분석하고 혈관 건강과의 연관성을 추적해 왔습니다. 제 이름은 김민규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만난 분들의 사례를 통해 깨달은 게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믿었던 음식 조합이 실제로는 몸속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일으킨다는 사실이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계란이 문제는 아닙니다. 저는 계란을 끊지도 않았고 줄이지도 않았습니다. 딱 하나, 같이 먹는 음식만 바꿨을 뿐인데 혈관은 훨씬 편해졌고 신장 쪽 부담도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직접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아침 삶은 계란 드시죠? 좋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아침에 드신 그 계란 때문에 몸속에서 조용히 문제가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드셨다면 건강을 챙기려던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특히 마지막 세 번째는 대부분의 한국인이 매일 아무 생각 없이 같이 먹는 음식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평생 해오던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계란과 어떤 조합으로 드셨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나는 건강식만 먹었는데 왜 몸이 더 안 좋아졌을까? 며느리가 챙겨준 삶은 계란 아침마다 빠지지 않고 드셨다는 지인 어르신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자꾸 피곤해졌는데도 나이 탓이라며 그냥 넘기셨죠. 어느 날은 배가 너무 아파서 식사 자체가 두려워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식단을 하나씩 다시 살펴봤습니다. 계란은 그대로였어요. 문제는 늘 같이 먹던 음식이었습니다. 그 조합을 끊고 아침 식사 순서와 음료만 바꿨을 뿐인데 한 달쯤 지나서 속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이 덜 무겁고 화장실 가는 것도 한결 수월해졌다고요. 이런 변화는 특별한 약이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아침 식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멈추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지금까지 쌓아온 건강 습관이 오히려 해가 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지나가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조합 변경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헛되어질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과 상극인 조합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혈관 건강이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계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계란 드시고 후식으로 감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정말 위험한 조합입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탄닌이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위 속에서 단단하게 응고되어 버립니다. 마치 위 안에서 돌덩이가 생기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국내 소화기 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단백질 응고로 인한 위장 부담 사례가 실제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서도 탄닌과 단백질의 결합이 소화장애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어요. 이게 단순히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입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이런 조합을 먹으면 위벽이 직접적으로 자극을 받아서 속쓰림이나 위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김정혜 칠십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매일 아침 삶은 계란 두 개와 홍시 한 개를 드셨습니다. 단백질도 챙기고 과일도 챙기려는 좋은 의도였죠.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식사 후마다 배가 묵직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계속됐대요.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도 자꾸 차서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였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심한 복통이 와서 병원에 가셨더니 위내시경 결과 위벽이 많이 자극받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식습관을 하나씩 점검해 보니 계란과 홍시 조합이 문제였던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런 습관이 오래 지속되면 위 점막이 손상되고 결국 만성 위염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분도 위벽이 얇아져 있는 상태였어요. 계란을 먹었다면 감은 최소 두 시간 이후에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계란 단백질이 어느 정도 소화되고 난 뒤에 감의 탄닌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응고 반응이 훨씬 덜 일어나죠. 특히 홍시나 단감처럼 당도가 높은 감일수록 탄닌 함량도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떫은 감은 더 조심해야 하고요. 여러분도 계란 먹고 후식으로 과일 바로 드시진 않으셨나요? 과일 중에서도 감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시간 간격을 꼭 두시고 드세요. 이제 두 번째 조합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두유입니다. 이건 정말 의외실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하려고 아침에 계란과 두유를 함께 드십니다. 건강식으로 알려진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큰 오해입니다. 계란과 두유는 둘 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이에요. 그런데 계란 단백질과 콩 단백질은 구조가 다릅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위장에 들어가면 서로 소화 효소를 경쟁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흡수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계란과 두유를 동시에 섭취했을 때 단백질 흡수율이 따로 먹었을 때보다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세대학교 영양학과 연구에서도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같은 시간에 섭취하면 소화 부담이 커진다는 점을 확인했어요. 우리 몸은 두 가지 단백질을 동시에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고 결국 흡수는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게다가 두유에 들어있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계란의 미네랄 흡수까지 방해하기 때문에 이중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박성호 육십오 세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근육량을 유지하려고 아침마다 삶은 계란 두 개와 두유 한 팩을 꼬박꼬박 드셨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여섯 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근육량이 오히려 줄어든 걸 확인하셨습니다. 단백질은 매일 먹는데 왜 근육량이 줄었을까요? 바로 흡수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입니다. 먹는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몸에 흡수되는 양이 중요한 건데 그걸 놓치신 거예요. 제가 식단을 조정해 드렸습니다. 아침엔 계란만 드시고 두유는 점심이나 오후 간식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삼 개월 후 근육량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시간만 분리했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이분은 지금도 계란과 두유를 드시지만 시간차를 두고 드시면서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두유는 점심이나 저녁으로 옮기세요. 아침에 계란을 드셨다면 최소 세 시간 이후에 두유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공복에 이 둘을 같이 먹는 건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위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두 가지 단백질이 한꺼번에 들어가면 소화 부담이 더욱 커집니다. 건강식이라고 믿고 이 조합 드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시간을 분리해서 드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조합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바로 녹차예요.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후 입가심으로 녹차 한 잔 드시죠. 특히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녹차의 항산화 효과 때문에 더 자주 드십니다. 그런데 계란 먹고 바로 녹차 마시는 건 정말 피해야 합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카테킨이 계란의 철분과 결합하면서 철분 흡수를 크게 방해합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혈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이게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빈혈이 생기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철분 흡수율이 원래도 떨어지는데 여기에 녹차까지 마시면 상황이 더 악화되는 거죠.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영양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차 종류의 폴리페놀 성분이 식사 중 철분 흡수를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도 식사와 함께 녹차를 마실 경우 미네랄 흡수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점을 경고하고 있어요. 단순히 철분뿐만 아니라 아연이나 칼슘 같은 다른 미네랄 흡수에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순자 칠십이 세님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이분은 건강을 위해 이십 년 넘게 아침마다 삶은 계란 하나와 녹차 한 잔을 드셨어요. 녹차가 좋다는 소리를 듣고 평생 습관으로 만드신 거죠. 그런데 육십 대 후반부터 자꾸 어지럽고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차고 피곤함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빈혈이 상당히 심한 상태였어요. 철분제를 처방받아서 먹어도 수치가 잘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봤더니 매일 아침 계란과 녹차를 함께 드신다는 걸 알게 됐죠. 계란으로 철분을 섭취하고 있었지만 바로 마신 녹차가 그 철분을 전부 배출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이십 년이란 긴 시간 동안 몸속에 철분이 제대로 축적되지 못한 상태였던 거예요. 녹차를 끊고 아침에는 물이나 보리차로 바꿨습니다. 계란 드신 후에는 최소 두 시간 뒤에 녹차를 마시도록 안내했어요. 삼 개월 후 철분 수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고 어지럼증도 많이 개선됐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어온 습관을 바꿨을 뿐인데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계란 후에는 물이나 보리차가 가장 좋습니다. 만약 녹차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은 기다리세요. 그리고 커피나 홍차도 녹차와 같은 계열입니다. 카페인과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철분 흡수를 방해하죠. 아침 계란 후 차 한 잔 드시는 거 혹시 습관이셨나요? 오늘부터라도 시간을 조절해 보세요. 자, 이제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오히려 혈관과 신장에 도움이 되는지 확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피해야 할 음식만 아는 것보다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 계란은 아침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포만감이 유지되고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막아주기 때문이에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은 그룹이 탄수화물만 먹은 그룹보다 점심때 과식을 덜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받은 단백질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특히 노년기에는 근육 손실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아침 단백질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조리 방법입니다. 완숙보다는 반숙이 흡수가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계란을 너무 오래 익히면 단백질 구조가 단단하게 변해서 소화효소가 분해하기 어려워집니다. 반숙 상태에서는 단백질이 적당히 응고되어 있으면서도 부드러워서 위장에서 소화되기 쉬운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끓는 물에 계란을 넣고 정확히 칠 분 정도 삶으세요. 그러면 흰자는 완전히 익고 노른자는 살짝 흐르는 정도의 반숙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영양 흡수율이 가장 높아요. 한국식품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반숙 계란의 단백질 소화율은 약 구십일 퍼센트인 반면 완숙 계란은 약 칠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같은 계란을 먹어도 조리 방법에 따라 흡수율이 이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노른자가 살짝 흐르는 상태가 불안하시다면 팔 분 정도 삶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십 분 이상 삶으면 노른자 주변에 회색 띠가 생기는데 이건 철분과 황 성분이 결합한 건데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여러분은 몇 분 정도 삶고 계셨나요? 타이머를 맞춰서 정확하게 칠 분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계란과 잘 맞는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방울토마토가 첫 번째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계란의 지방과 만나면 흡수율이 네 배 이상 높아집니다. 항산화 효과도 극대화되고요. 아침에 계란 두 개와 방울토마토 서너 개 정도 같이 드시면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드셔도 됩니다.
브로콜리도 훌륭한 조합이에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이 있는데 계란의 셀레늄 성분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계란과 함께 드세요. 너무 푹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삼 분 정도만 데치는 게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어떨까요? 아보카도의 불포화지방산은 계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을 좋은 콜레스테롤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계란과 아보카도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아보카도 반 개 정도면 충분해요. 계란 위에 으깨서 올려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완벽합니다. 우유는 어떨까요? 계란과 우유는 함께 먹어도 괜찮습니다. 두유와는 달리 우유는 계란 단백질과 경쟁하지 않아요. 오히려 칼슘이 풍부해서 계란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줍니다. 아침에 계란 먹고 우유 한 잔 드시는 건 좋은 조합이에요. 특히 뼈 건강이 중요한 노년기에는 칼슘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통곡물 빵이나 현미밥도 계란과 잘 맞습니다. 탄수화물이 계란의 단백질과 함께 들어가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에너지가 오래 유지됩니다. 흰 빵보다는 통곡물 빵을 선택하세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도 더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통곡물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도 계란과 궁합이 좋습니다. 이런 채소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한데 계란의 비타민 D와 만나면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뼈 건강을 위해 아침에 계란과 녹색 채소를 함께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상극인 음식과는 시간차를 꼭 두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감, 두유, 녹차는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세요. 그래야 계란이 소화되고 난 뒤에 다른 음식이 들어가니까 서로 방해하지 않습니다. 계란 중심으로 아침 식단을 단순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너무 많은 음식을 한꺼번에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계란 두 개에 토마토 몇 개, 통곡물빵 한 조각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간단하지만 영양은 완벽한 조합이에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접근하세요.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드세요. 계란은 단백질이 많아서 소화 과정에서 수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침 식사 전후로 물 한 잔씩 마시면 소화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찬물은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 내일 아침 어떤 조합으로 바꿔보실 건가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계란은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문제는 조합이었습니다. 감, 두유, 녹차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계란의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지금껏 건강을 위해 먹었던 그 조합들이 사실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고 소화 부담을 키우고 있었던 거예요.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혈관은 부담을 받고 신장은 쉬지 못합니다. 계란 단백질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으면 신장이 그걸 걸러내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철분이 흡수되지 않으면 혈액 생성이 줄어들고 혈관 건강도 나빠집니다. 소화가 안 되면 위장에 염증이 생기고 전체적인 영양 상태가 떨어지죠. 하지만 올바른 조합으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깨끗해지고 신장은 훨씬 편해집니다. 계란의 양질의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면 근육량이 유지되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철분이 제대로 흡수되면 빈혈이 개선되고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소화가 잘 되면 속도 편하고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 전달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건강은 특별한 음식에서 오는 게 아니라 올바른 조합에서 온다는 거예요. 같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건 딱 하나입니다. 계란을 끊지 마세요. 대신 같이 먹는 음식부터 바꾸세요. 내일 아침부터 계란 드신 후에 감은 두 시간 뒤로 미루고 두유는 점심으로 옮기고 녹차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드세요. 이것만 바꿔도 한 달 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계란과 잘 맞는 토마토나 브로콜리를 함께 드세요. 아보카도도 좋고 통곡물 빵도 좋습니다. 간단하지만 영양은 완벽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조리 방법도 신경 쓰세요. 칠 분 반숙으로 노른자는 살짝 흐르게 만들면 흡수율이 최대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절대 피해야 할 또 다른 건강식 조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고 믿고 드시는 음식들이지만 함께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조합들이 있어요. 특히 혈압과 혈당 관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내용이니까 꼭 다음 영상도 챙겨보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꿔보실 건가요? 내일 아침 식탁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